예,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제가 나온 오늘의 현장은요, 포천시 송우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요, 송우리 상권이 바로 옆쪽에 있거든요. 예, 이 현장은 딱 그 송우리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있습니다. 총 15개 동이 지어질 대단지 신축 현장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집 내부 사이즈도 정말 괜찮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제2외곽 순환도로가 개통이 됐기 때문에 편안하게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서울 출퇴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은요, 공기만 좋은 게 아니라 뒤쪽으로 생활체육공원 그리고 워터파크까지 있습니다. 마을버스는 바로 이 현장 앞쪽에 있고요. 오늘의 집은요, 실평수가 37평이나 됩니다. 사이즈가 좋은 오늘의 집 2억대 후반으로 만나보시죠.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Let's go! 해가 정말 잘 들어오는 거 영상으로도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요즘 짓는 빌라들은요, 완전히 아파트 구조를 뺨을 칩니다. 예, 이 집만 하더라도 거실 폭이 4600이나 나오기 때문에 웬만한 34평 아파트의 거실보다도 훨씬 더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실내 구조는요, 정말 넉넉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집도 지금부터 전실 공간 하나하나 만나보실게요. 시작해 볼게요. 예, 이 현장은요, 한 층에 두 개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실 공간도 깔끔합니다. 예, 사이즈도 나쁘지가 않고요. 바닥과 벽체는 바닥과 똑같은 깔끔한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요, 위로 3칸, 밑으로 3칸, 미드웨이 공간과 띄움 시공도 단차 넉넉하게 뒀습니다. 신발 벗고 들어가는 이 먼지톱 공간도 상당히 공간을 넉넉하게 두는데요. 이 집도 넉넉한 먼지톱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중문은 웬만한 사이즈 중문보다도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소음으로 되어 있고요. 단열 소음에 효과적인 거 아시죠? 실내 공간도 더 들어가서 만나보실게요. 예, 들어오자마자 이 복도 공간이 상당히 공간이 넉넉합니다. 이 집은요, 사이즈가 37평에 나오기 때문에 웬만한 공간들이 다 널찍널찍하게 잘 빠졌는데요. 침실 공간들도 와, 진짜 대박이네요. 3번 방부터 만나보실게요. 여기가 3번 방인데요. 방 사이즈 정말 괜찮아요. 예, 창가 폭은 2680에 반대쪽 벽체 사이즈는 3500입니다. 거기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를 해드릴 거고요. 각 방 온도 조절기는 당연히 이 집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넓은 3번 방부터 가구 배치가 가능한데 3번 방 옆쪽에는요, 아예 따로 보일러실을 빼놨거든요. 보일러는 1등급 경동 나비엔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부 환기창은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밑에 쪽에 분배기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뭐 분리수거함 정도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다용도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주방 옆쪽에 넉넉한 다용도실도 만나보실게요.
이 집은요, 대단지에 송우리 상권에 초등학교 다 있습니다. 거기다가 입주금은 3,300만 원만 있으면 돼요. 다음은 우리 집 2번 방 보여드릴게요. 2번 방은요, 사이즈가 어마무시한 거 이외에도 이렇게 채광창이 정말 장난 아니게 시공이 되어 있죠. 햇빛 정말 잘 들어옵니다. 거기다가 옆쪽에 환기창도 이중창 시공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요, 창가 폭이 10자가 넘어갑니다. 3050에 반대쪽 벽체 사이즈는 3410이에요. 정말 이 인근에 있는 집들보다 컨디션도 좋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각방 온도 조절기 기본 옵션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침실 공간 사이즈가 정말 좋았죠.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충분히 넉넉한 공간이 욕실로 제공이 되어져 있는데요. 맨 안쪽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앞쪽 공간으로 수건을 놓을 수 있는 수건장이 큼직하게 유리거울장으로 넣어드렸고요. 밑에 젠다이 공간도 충분히 목욕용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의 간격이 정말 넓어요. 예, 편안하게, 아주 편안하게 세면하고 변기 이용하시면 되세요. 이 집의 실내 공간은요, 거의 파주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영상으로도 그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거실 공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여기는 거실의 아트월입니다. 한쪽 벽면에 이렇게 포인트를 줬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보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나무 느낌이 나죠. 그리고 밑에 쪽에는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광폭 포세인타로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TV 충분히 벽걸이로 설치해서 놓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 거실 폭은 4600이나 됩니다. 그리고 전면 창을 봐주세요. 예, 뻥 뚫려 있는 느낌입니다. 완전 통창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남향의 해를 하루 종일 느끼실 수가 있고요. 소파홀로 이용할 수 있는 이 공간은요, 소파 5인용 소파까지 놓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아트월이든 소파월이든 TV를 어디든지 설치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내 취향에 맞춰서 TV도 설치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한쪽에 보일러 컨트롤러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벽면에는 월 패드까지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요, 시스템 에어컨 입주 전에 설치를 해드릴 겁니다. 넓은 거실 공간 정남향 타입. 오늘의 집은요, 100% 실매물입니다. 다음은 우리 집 1번 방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집은 완전히 파주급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도 파주에 비해서 분양금액은 정말 저렴하게 2억대 후반 굿빌라TV 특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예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햇살 좋은 1번 방부터 먼저 만나보시고 보여드릴게요. 공간 구성 편안하게 가구 배치 다 하실 수 있고요. 특히 1번 방 같은 경우에는 양창 구조입니다.
해, 바람 정말 잘 들어오게끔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 벽면이 더 길어요. 여기는 3700, 반대쪽 벽체는 3400. 웬만한 1번 방 안방 사이즈보다도 사이즈가 더 좋죠. 당연히 1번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해드릴 겁니다. 큰 침대 가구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도 공간이 남아 돕니다. 마음에 드시는 대로 넉넉하게 가구 배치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드레스룸도 만나보러 가실게요. 드레스룸도요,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시스템 에어컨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충분히 옷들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정말 넉넉하게 만들어 드렸고요. 환기창도 외부 환기창, 이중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 공간 말고도 앞쪽 공간으로 하부 선반이나 어머님들 파우더장까지 이 공간에 놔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도 세컨 욕실은 바로 옆쪽에 있기 때문에 동선까지 다 잡았네요. 예, 세컨 욕실도요, 사이즈 나쁘지가 않습니다. 앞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반대쪽 벽체에 설치를 해드렸죠. 예, 이렇게 선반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샴푸 린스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쪽 벽면에 보시면 여기도 유리거울장 큼직하게 넣어드렸습니다. 세면대와 변기도요, 간격 넉넉하니까 세컨 욕실도 메인 욕실처럼 편안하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으로 제가 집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떠신가요? 사이즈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정도면 파주에서도 3억대 중반이 넘어갑니다. 거기다가 여기는요, 입주금이 3,300, 분양금액은 굿빌라 특가 세대로 2억대 후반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이 주방의 특징 중에 하나는요, 일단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를 해드렸다는 겁니다. 주방의 상부장을 아예 없앴어요. 그래서 개방감은 도드라지게 만들어 놓고 주방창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환기에 대한 부분도 문제없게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물론 주방 싱크대 라인까지도 충분히 어머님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를 해드렸는데요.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각대형 싱크볼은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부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넣어드렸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주방 공간이 되어 있는데요. 앞쪽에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단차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충분히 편안한 일반 의자 놓으시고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드렸고요. 밑에 쪽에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주방의 상부장이 이쪽에 왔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수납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요. 이 주방의 수납장에도 이렇게 나무 선반을 만들어 놨습니다. 냉장고도 두 대나 놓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기본적으로 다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이 주방 공간에는 또 다른 특별한 공간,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강화 도어를 열고 다용도실 공간으로 들어가 보면요, 한쪽 벽면을 꽉 채운 보조 주방을 만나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용도실에도 큼직한 창 넣어놓은 건 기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구에 가스레인지까지 배치가 되어 있음으로써 어머님들 빨래를 썬다든지 아니면 국을 끓이시다든지 하는 부분들을 여기서 다 해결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공간이 정말 좋습니다. 단차 위쪽에는 워시타워 구성할 수 있는 자리를 정말 큼직하게 넣어 드렸고요. 반대쪽에 이 빈 공간도요, 하부장이나 아니면 분리수거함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충분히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보조주방 밑에 쪽에도요, 수납 공간 짱짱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 예, 굿빌라TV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오늘의 현장은요, 포천시 소흘읍 송우리 위치해 있는 15개 동의 대단지 신축빌라, 그 중에서도 사이즈가 정말 넓은 37평형 대형 평수 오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사이즈나 실내 구성은요, 완전 파주급입니다. 근데 분양 금액은 훨씬 더 저렴하게 굿빌라TV 특가 2억대 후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입주금은 담보 입주금 3,300만 원이 필요한 오늘의 현장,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속 대표번호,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저 정부장이 직접 이 현장의 모든 타입들, 내가 원하는 조건들 다 맞춰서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